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침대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15분 동안 온전히 내 몸과 마음에 집중해 보시고 오늘은 편안하게 주무세요. 본인이 가장 편안한 자세로 침대 위에 앉습니다. 오른손은 가슴 위에 얹고 왼손은 배꼽 밑에 댑니다. 눈을 감아주세요. 깊게 호흡하면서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 봅니다. 들이마시는 숨, 내쉬는 숨 모두 의식하면서 오늘의 걱정과 근심 모두 내려놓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눈 떠주시고 엉덩이 옆에 손끝을 댑니다. 손끝으로 침대를 쭉 밀어내며 몸통을 길게 뽑아보세요. 힘 살짝 푸셨다가 다시 누가 정수리에서 잡아당긴다고 생각하면서 몸을 길게 뽑습니다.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요. 후, 힘 풀어줍니다. 한 번 더 척추 쭉 뽑아봅니다. 가슴 천장으로 끌어올려 보세요. 후, 힘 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척추 쭉 늘립니다. 앞목도 길어져요. 후, 힘 풀어줍니다. 오른손으로 왼쪽 귀 윗부분 잡고 쭉 당겨옵니다. 왼쪽 어깨를 바닥으로 꾹 눌러내면서 목의 옆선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 받아봅니다. 얼굴에 긴장 풀고 호흡 계속 이어가 주세요. 얼굴 정면으로, 반대쪽, 왼손으로 머리를 왼쪽으로 당겨옵니다. 오른쪽 어깨 더 바닥으로 내리면서 목이 길어지는 느낌 받아보세요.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한 번 더 오른손으로 쭉 머리 당깁니다. 호흡 편안하게 해주세요. 얼굴과 어깨 긴장 모두 풀어냅니다. 다시 정면. 마지막으로 왼손으로 머리 쭉 당겨옵니다. 척추는 계속 곧게 세워주세요. 오늘 하루 받았던 몸의 긴장 모두 풀어냅니다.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천천히 목을 왼쪽으로 돌려줄게요. 아주 천천히 꼼꼼하게 목을 관찰해 봅니다. 고개가 내려올 때 숨을 내뱉고 고개가 뒤로 젖혀질 때 숨을 들이마십니다. 반대쪽으로도 목을 천천히 돌립니다. 빠르게 할 필요 전혀 없어요. 얼굴 긴장 풀어내시고 살짝 미소를 지으면서 편안하게 목을 돌려줍니다. 조금 시원해지셨죠? 자, 다리를 옆으로 벌려볼게요. 억지로 많이 벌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가 가능한 곳까지만 벌리세요. 두 손 앞에 내려놓으시고 발끝 세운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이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굴려주세요. 당연히 당기실 겁니다. 견딜 만한 고통이라면 몸무게 계속 앞으로 보내면서 다리 안쪽 스트레칭 해줍니다. 호흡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자, 여기서 왼손으로 왼쪽 발이나 무릎 잡으시고 오른손 옆으로 쭉 뻗어내면서 사이드 스트레칭 해봅니다. 가능하면 왼쪽 팔꿈치를 침대로 꾹 내려주세요. 어깨 말리지 않게 왼쪽 가슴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가슴 활짝 열어보세요. 오늘 수고한 나를 위해 이러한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에 행복감을 느껴보세요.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반대쪽으로도 쭉 내려가 스트레칭 해봅니다. 오른쪽 가슴 앞으로 더 밀어내면서 가슴과 어깨 활짝 열리는 느낌 받아보세요. 가능하면 손끝을 발끝으로 쭉 내려보시고 호흡 이어나갑니다. 뻣뻣하게 굳어있던 척추와 어깨, 그리고 가슴까지 모두 시원하게 열려요. 천천히 올라옵니다. 오른쪽 무릎 접고 몸무게 오른쪽으로 돌려봅니다. 비둘기 자세에 갈게요. 뒷허벅지 돌려 골반 아래쪽으로 꾹 눌러주시고 허리 한번 쭉 펴보세요. 조금 당기고 아프더라도 스트레칭 계속 이어가 봅니다.
가능하면 상체를 바닥으로 내려봅니다. 양쪽 골반 바닥으로 꾹 눌러보시고 상체의 힘은 툭 풀어냅니다. 호흡합니다. 완벽한 자세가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지금 내가 있는 그곳에서 내 호흡과 내 몸을 관찰해 보세요. 천천히 몸을 일으킵니다. 반대쪽. 이번에는 왼쪽 무릎 접고 오른쪽 다리를 쭉 펴니다. 오른쪽 허벅지 안으로 말아내면서 골반 아래를 향하게 자세 맞춰주시고 숨 들이마시면서 가슴 활짝 열어보셨다가 고개도 뒤로 툭 떨어뜨려 보세요. 후 내쉬면서 천천히 가능한 만큼 상체 내려봅니다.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양쪽 골반이 침대 속으로 녹아 들어간다는 상상을 해봅니다. 얼굴에 살짝 미소를 지어보시면서 계속 호흡 이어갑니다. 천천히 상체 일으켜주시고 앉은 자세로 돌아갑니다. 편안하게 다리 크로스하고 앉아주시고 두 손 앞으로 쭉 뻗어내며 상체를 내려봅니다. 등이 시원하게 길어지는 느낌 받아보세요. 겨드랑이를 바닥 쪽으로 더 눌러보면서 어깨와 등에 오는 시원함 느껴봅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 사선 방향으로 손이 걸어갑니다. 오른손 위에 왼손 포개어 깍지를 껴보세요. 오른쪽 손목을 살짝 밑으로 꺾으면서 앞으로 쭉 밀어봅니다. 왼쪽 옆구리가 더 시원하게 늘어나요. 엉덩이는 바닥에 꾹 눌러냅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손 왼쪽으로 걸어갑니다. 이마를 침대 쪽으로 꾹 눌러보시고 왼손 위에 오른손을 포개어 깍지 껴보세요. 이번에는 왼손 손목을 꺾어 앞으로 쭉 밀어봅니다. 오른쪽 옆구리에 오는 스트레칭 느끼면서 호흡 이어나가세요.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손 중간으로 걸어와 등 동그랗게 말며 올라오세요.
천천히 자리에 누워줍니다. 무릎 접어 안아줄게요. 상체 살짝 들어 이마와 무릎이 만난다는 느낌으로 몸을 동그랗게 만들어 보세요. 자, 이번엔 손깍지 껴고 다리 밑으로 쭉 밀어내면서 기지개를 시원하게 켜봅니다. 다시 후 내쉬면서 몸을 공처럼 동그랗게 만들어 봅니다. 이마를 무릎으로 더 가까이 가져가 보세요. 한 번 더 기지개 쭉. 한 번 더 몸을 동그랗게 만들며 척추 사이사이에 오는 시원함 느껴보셨다가 마지막으로 기지개 쭉 펴봅니다. 오른쪽 무릎 접어 안아봅니다. 무릎 가슴 쪽으로 쭉 당겨왔다가 손으로 무릎 잡고 오른쪽으로 무릎을 밀어봅니다. 오른쪽 골반이 시원하게 열리는 느낌 받아보세요. 왼손으로는 왼쪽 허벅지 누르면서 엉덩이 뜨지 않게 눌러주시고요. 자, 오른쪽 무릎을 옆으로 열었다 닫았다 해줍니다. 골반에 오는 스트레칭 느껴보세요. 반대쪽, 오른쪽 다리 내려주시고 왼쪽 무릎 접어 가슴으로 쭉 당겨옵니다. 등은 바닥에 꾹 눌러주세요. 이번엔 무릎을 왼쪽으로 열어봅니다. 오른손으로는 오른쪽 허벅지 눌러주세요. 왼쪽 골반에 오는 시원함 느껴봅니다. 다시 무릎 옆으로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골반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턱은 살짝 당겨주시고 호흡 계속 해주세요. 자, 이제 두 손으로 무릎 잡고 바깥으로 크게 원을 그려줄게요. 시원하게 골반 풀리는 느낌 드실 거예요. 허리는 계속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요. 자, 안쪽으로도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뭉쳐있던 골반 근육을 계속 풀어주고 있어요.
자, 이번엔 발을 천장으로 올리고 손으로 발 바깥쪽 발날을 잡고 무릎을 쭉 내려봅니다. 최대한 무릎이 바닥으로 가까이 가도록 당겨보세요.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등과 골반 시원하게 스트레칭 해봅니다. 발 내려놓으시고 팔 옆으로 쭉 벌립니다. 오른쪽 다리를 위로 해서 다리 꼬아볼게요. 발목까지 가능하시면 꼬아보시고 후 내쉬면서 왼쪽으로 무릎 내려봅니다. 양쪽 어깨 뜨지 않게 바닥으로 계속 내려줍니다. 시선은 오른쪽. 내쉬는 숨에 무릎을 더 바닥으로 내려봅니다. 얼굴 편안하게 풀어내면서 몸의 긴장을 툭 풀어냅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반대쪽. 왼쪽 다리를 위로 해서 다리 꼬아봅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무릎 내려볼게요. 어깨가 침대 속으로 녹아 들어간다고 생각하면서 꾹 더 내려보시고 무릎도 침대 쪽으로 더 내려볼게요. 시선은 왼쪽. 시원하게 몸이 트위스트 되는 느낌 받아봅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손발을 천장으로 번쩍 들어 올립니다. 탈탈탈 털어줄게요. 손발을 침대로 툭 떨어뜨립니다. 편안하게 누워 잠시 쉬어줍니다. 오늘 하루 동안 불편하고 아프고 긴장된 부분이 있었다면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곳의 긴장을 모두 풀어봅니다. 얼굴, 어깨, 등, 골반, 손목과 발목의 긴장을 툭 풀어보세요. 이제 나의 몸은 긴장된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행복함과 순수함이 나를 가득 채웁니다. 후 내쉬는 숨에 내 안에 있던 부정적인 에너지들이 모두 몸 밖으로 나갑니다.
한 번 더 깊게 들이마시면서 긍정적인 에너지가 내 온몸을 채우는 것을 살펴봅니다. 후 내쉬면서 부정적인 감정, 부정적인 에너지들을 다 몸 밖으로 내보내봅니다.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계속 누워 계실 분들은 누워서 바로 잠에 드셔도 좋고, 일어나실 분들은 천천히 몸을 일으켜 일어납니다. 얼굴에 미소를 띄워봅니다. 나마스테 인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마스테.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